P가 B에서 출발하잖아. 그럼 여기 있을 때 PAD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 Q. 그럼 Q가 여기서 출발. 그러면 억각하면 여기 동글, 이등변 삼각형 여기 4, 나머지 길이 3. 그럼 여기서부터 P가 여기까지 오는 거지. 그때 PAD의 각의 이등분선이 BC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Q. 그럼 Q가 여기까지 움직이는 거야. 그럼 여기 세모, 그럼 억각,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대각선 길이가 6이니까 여기도 6. 그럼 Q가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답은 9. 다음 5번. A에서 B까지 1초에 5를 가고요. Q는 1초에 8을 가. 그러면 Q가 출발한 지 X초 후라고 하면 P가 Q보다 6초 먼저 출발하잖아. X 더하기 6초. 그러면 P가 간 거리는 5 곱하기 X 더하기 6. 그 다음 Q가 간 거리는 8 곱하기 X. 평사니까 두 개 길이가 같겠지. 5x 더하기 30은 8x, X는 10. 다음 6번 AP 대 PE가 2대 3이니까 얘 넓이를 2S라고 하면 얘 넓이는 3S, 요 삼각형 넓이가 전체 넓이 반이지. 근데 요게 아무 점 얘랑 요 삼각형 더한 것도 전체 넓이 반이잖아. 요만큼 2S니까 얘가 3S. 3S가 문제에서 36이지. 그럼 S는 12, 그럼 얘는 24. 다음 7번 ABP가 10이래요. 요 삼각형 넓이가 12, 얘는 모르니까 A라고 하면 12 더하기 A는 전체 넓이 반. 그 다음에 요 삼각형도 전체 넓이 반이지. 얘가 5, 구해야 되는 거 X. 그럼 5 더하기 X 더하기 A. 두 개가 전체 넓이 반이니까 똑같지. 그럼 X는 7. 다음 8번에 여기 이렇게 만들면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지? 요렇게 길이가 같고 합동이니까 같으니까 이거 빗변의 중점. 그러면 점까지 길이가 똑같아요. 외심이니까. 그럼 여기 이등변이니까 A, 나머지 길이는 90-A.